반갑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여기는 산청군 참전기념공원입니다. 이곳에 대형 태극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갈로 만든 거예요. 아까 핸드폰 어, 업데이트를 했더니 가로로 안 됩니다. 그래서 세로로 할 수 없이 세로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갈로 만든 태극기예요. 흰색 돌. 좀 때가 많이 탔습니다. 청소하면 깨끗할 건데. 며칠 전에 제가 대충 어, 풀도 뽑고 청소를 했는데 그래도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관리가 깨끗하게 되지는 않았어요. 유엔군 참전현황, 미국, 영국, 캐나다, 터키, 호주, 필리핀, 태국, 네덜란드, 콜롬비아, 그리스, 뉴질랜드, 이디오피아, 벨지움, 프랑스, 남아프리카 공화국, 룩셈부르크. 벨지움이 벨기에 아닌가요? 벨기에 같은데. 언덕위 한지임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핸드폰 설정이 잘못돼가지고 <laughs> 아까 업데이트를 했더니 가로 모드를 사용을 못합니다. 기기를 회전시키세요. 이렇게 뜨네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대형 태극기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이거는 돌로 만든 겁니다. 흰 자갈로 만들었어요. 여기에 참전 기념탑, 기념비가 있습니다.
예. <laughs> 이 주변은 <clears throat> 주변은 전부 무궁화입니다. 도로변 옆인데 전부 무궁화예요. 아, 제 차 남바나 조금 피해서 찍히나 안 찍히나. <laughs> 화면이 좀 어둡네요. 주변이 전부 무궁화입니다. 아, 애국자 국민들만 계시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산청군 참전기념공원 국가보훈처 지정 현충시설. 이 기념탑은 육이오 전쟁과 베트남 전쟁 및 팔팔 사건 등에 참전한 산청군 출신 국가유공자 천이백구십칠 명은 청춘과 신명을 다 바쳐 용감히 싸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헌신한 공훈을 후손에게 널리 알리며 그분들의 나라사랑 정신에 대한 배움터로 삼고 또한 그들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자유와 평화 번영을 누리게 한 주인공이었다는 자부심과 명예를 선양하고자 산청군 육이오 참전유공자의 베트남전 팔팔 사건 참전기념탑 건립추진위원회가 이천칠 년도 건립하였다. 건립에는 국가보훈처 이억 칠천팔백만 원, 도비 음, 도비 삼억 팔천오백만 원, 군비 일억 팔천이백만 원, 총 팔억 사천오백만 원 사업비와 국민들의 정성을 모아 이천칠 년 삼월 삼십일 건립하였다. 중앙의 탑의 높이는 이십일 미터에 달하며 부지 면적은 사천삼십육 평방미터 위에 호국공원으로서의 추모공간을 조성. 세계 육이오 참전기념비, 베트남 참전기념비, 팔팔 사건 위령비의 탑을 산청군 참전유공자회의 선창으로 백두대간 최남단 지리산, 음, 지리산 록 웅석봉 굽어보며 청정 맑은 경호강변 세곡의 언덕 위에 비를 세웠다. 영령들의 호국정신을 청사에 기리기 위해 경건한 마음으로 참배하고 주위를 깨끗이 합시다. 예, 여기가 세고개 맞습니다. 세고개. 이 고개가 세고개입니다. 영어. 이게 제가 자꾸 비치나 봐요. 이게 화면이 좋게 안 나오네요.
음, 이 가로 화면으로 안 돼서 이게 참 어렵습니다. 지금 잡기가. 네, 이런 기념탑은, 기념비는 이렇게 또 세로로 잡으니까 또 괜찮네요. 아, 예, 지금 제가 급히 또 집에 가야 돼서 식구들 데리고 퇴근하던 길로 이리 바로 왔습니다. 이 방송도 잠깐밖에 못해요. 옹주님 반갑습니다. 제가 이거 세로로 해서 채팅 때문에 좀 많이 가리실 것 같아요. 온 사방이 이 무궁화로 둘러싸여 있어요. 아닙니다. 집에 지금 가야 됩니다. 제가 퇴근하고 바로 이쪽으로 왔습니다. 집에 가서 이제 본집에, 본집에, 어, 식구들 데리고 본집에 가야 됩니다. 비문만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가로 화면으로 했을 때 혹시 이게 사라지는지 그대로 보이는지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가로 화면으로 혹시 보이나요 지금? 자꾸 기기를 회전시키세요 하는데 세로 화면으로 했기 때문에 처음에. 아, 그러면 억지로 이렇게 해버릴까? 글자가 이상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세로. 음, 채팅이 없을 때는 이게 잘 보이는데 채팅이 들어오면 이게 다 가리, 가리질 겁니다. 국가 임명을 받고 머나먼 아열대 지역인 이 이국 땅 베트남에서 지금 가로? 어? 조금 늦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자, 이렇게 제가 팔팔 사건에 대해서는 지식이 전혀 없습니다. 검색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팔팔 사건 위령비. 팔팔 사건이 뭔지 제가 모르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장보러 다녀오십시오. 수공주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산청에 볼 거는 많습니다. 전부 무궁화 길이에요. 이게 무궁화로 빙 울타리에 쳐졌습니다. 바로 옆은 도로입니다. 다, 어, 자, 잠시 가로 화면으로 저에게는 자꾸 핸드폰에 기기를 회전시키세요. 이게 이 메시지가 뜹니다. 전에 야간에 이걸 찍은 적이 있었는데 지금 주간에는 또 처음으로 보여드립니다. 방송으로는 하얀 돌이에요. 아, 예, 관리가 지금 제대로 그렇게는 안 된 것 같아요. 저 위로도 태극기 위쪽으로도 전부 무궁화입니다. 전부 무궁화 길, 무궁화로 꽉 차 있습니다. 이장아님 반갑습니다. 장아님. 예. 여기서 애국가 부르고 전, 저는 집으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 이왕이면 어, 국기에 대한 맹세부터 하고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어서 애국가 제창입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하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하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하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 기상과 이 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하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집에서 계속 전화가 옵니다. 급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어, 우리 익장아님, 그리고 은덕이 하얀, 하얀집님, 슈가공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예, 집에서 너무 전화가 많이 옵니다. <laughs> 예, 명절, 명절 잘 보내십시오. 방송 종, 종료하겠습니다. 멸, 공, 충, 성. 예, 감사합니다.